와, 서브 좋고, 서브 좋고, 서브 좋고.
거짓말이야 몰랐어.
역시
이 완, 완전 이쪽으로 꺾어준 다음에 이 정도로 써줘. 아 씨발 정확하게 가. 어? 왜?
쟤 속공 쓴다. 아씨,
속공이 아니라 그, 그냥 쟤네 둘이 듀오가 아닌가 본데?
아, 그래?
그래, 내가 펌프 존나 잘 어울리는 거라니까 그냥.
어, 뭐야? 아,
아 씨. 아
나이스, 나이스,
몰라. 어 여기다.
나이스. 강남스타일. 쟤 놀지? 짜증나게. 어,
야, 너, 야, 넌 근데 감정 표현 뭔데 왜 이렇게 잘 뽑냐?
그러니까 감정 표현이 잘 나와 나가.
맞고
아이 greedy no warm.
영 점 골디짜리. 내가 받았어. 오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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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 아 씨.
아, 와, 이 개깝이다 이거 씨. 좀만 이 뒤에서 뒤에서 딱.
어 이번에 완전 옆에서 봤는데.
그러니까.
이건.
어, 커브.
다 계절 잘 지내고 있어. 고 와, 와, 씨발 들어왔는데 이거.
이게 아웃이야? <laughs> 일 픽셀 들어갔는데 진짜.
그
오케이. 반응이 받은 게 아니죠?
더욱더 좋은 사람 더욱더 난 사람 더욱더 아침 이슬을 맞고.
디디. 오.
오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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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아우 나도 나도 아우 나도 오케이.
나갔죠 나갔죠. 근데 나도 이거 뽑는데 얼마 안 걸리긴 했어.
허, 나만 오십 번 치웠노.
어 뭐야?
너무 들어갔다 이건.
아, 아니 난 너, 너가 받을 줄 알았지.
<laughs> 나 석공 준비하는 줄 알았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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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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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속공할게.
아우 나 오케이.
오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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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와, 못 칠 뻔했다. 어우 나이스. 이래서 아웃이지 이건.
나나 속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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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속공.
보여줘야지 보여줘야지 보여줘야지.
이게 브론즈 쓰리의 위험이긴 해.
진짜 천지 차이야. 티어 하나하나가. 야, 얼마나 역경을 이기고 여기까지 달려왔는데 씨.
쟤네 지금 쟤네 지금 씨발 병 느낀다고 지금.
이 준비 안 하는데?
예, 그, 그 좀 이따가 이제 핑 튀면 개빡친다 이제.
어.
야 바로 바로 뭐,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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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
에. 어.
아 너무 높아 너무 높아.
아.
아.
뒤에서 칠 때 살짝 낮춰야 되겠다.
아, 야, 씨, 받았는데, 이 개 같은 거 저거, 씨.
나가. 아.
아,
L P 백. 그때는 참 좋았는.
와, 미리 떴다. 빠세!
강남스타일.
어, 파닥파닥.
잘해 나나나 노래해 나나.
그리디.
아, 그쪽으로 한번 보낼까? 막이겠냐.
와우.
우리 또 만나요 꽃피면.
반응이 많은 게 아니야.
바로 바로 바로.
오!
오, 오, 오.
지렸고.
다 우리 가시는 길을 아, 어.
오, 나 얘. 예? 예? 예, 예, 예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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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브, 커브 스파이크 날리셨는데.
그치? 스파이크 할 때.
안 있다면
아, 미리 떴는데도 이러네, 이거.
말이야. 아, 받았는데. 있다면 많이 울고 많아.
오우, 씨. 으아! 어, 나이스. 으아!
어우, 씨발 이 빡세다.
쳤고, 그냥. 쳤고.
나는 까산말 반짝.
아, 핑이 안 좋아서 부드럽게 안 나간다. 받은 게 받은 게 아니죠. 오! 오, 나이스.
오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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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잠깐만, 이거 되냐? 방해 안, 안 될 것 같은데, 이거. 오, 나이스. 아, 네트다.
아유 단 거. 아 씨발. 아. 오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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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아, 쏘리. 일단 나이스.
바로 바로 바로. 어.
빠세. <laughs> 좋은데?
좋은데?
그냥 아마추어들이랑 달라. 어?
어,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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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
아, 맞게, 내가 받을게. 어? 아, 까비.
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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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
어?
어.
어? 오히려 좋아, 오히려 좋아. <laughs> 오히려 좋아.
기모띠. <laughs>
오히려 좋아.
네 사랑이 뭔지 춤추는 연기. 그렇지 않.
와, 와, 씨. 아, 여기 개빡세다, 근데 여기.
나갔죠.
아, 이 너무 직선이네.
예?
맞, 내가 받았어, 내가 받았어. 아이고야, 씨.
아, 아.
와, 이게 진짜 밀 터졌다. 빠세!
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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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
빠세!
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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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
빠세! 아, 씨.
아, 아 씨발 네트. <laughs>
으, 여기는 어떡할 건데. <laughs> 어, 다리, 아니다.
어, 바로 바로.
아니야, 받을게 돼요.
오케이, 오케이, 올린다.
이렇게 치면 돼.
센스 봤어 이거? <laughs> 옆으로 올리는 거 봤어 이거?
지렸고, 지렸고.
<laughs>
어, 기분 좋게 시작.
아 예. 이거.